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난 클라우드에서 설계한다 이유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에서 다루었던 3D Creator와 3D Sheet Metal Creator 이 두 가지 롤을 모두 활용해서 모델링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이번 시간에는 소화전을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크게 소화기와 소화기를 보관하는 판금 박스를 모델링 해볼 겁니다. 먼저 소화기 모델링은 이전 시간에 배웠던 xDesign을 통해서 충분히 모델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생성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Extrude, Extrude Cut, Sweep, Shell, Fillet 같은 기본 모델링 feature를 사용해서 소화기를 완성합니다. 소화기에 달려있는 안전핀까지 디테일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Profile과 path를 이용해서 소화기 호스도 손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슬슬 마무리 단계네요. 마지막으로 소화 분말이 분사되는 호스의 끝부분을 완성해주고요. 모델이 완성되면 데이터를 플랫폼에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기본 색상으로 하면 실제와 같은 느낌이 들지 않기 때문에 실제 제품처럼 한번 색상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어셈블리가 완성됐을 때 좀 더 실제 같은 느낌이 들 겁니다. 이제 왼쪽에 있는 Feature Manager에서 어셈블리 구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성된 소화기 모델 상위에 최상위 어셈블리가 되는 구조를 새롭게 생성합니다. 그러면 기존 작성된 소화기 모델은 자동으로 고정이 되고요. 어셈블리가 되는 Physical Product 하위에 판금 박스를 생성하기 위한 파트를 추가합니다. 기존 어셈블리 내에 속한 모델은 이렇게 투명 상태가 돼서 현재 모델링에 참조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판금 박스의 정면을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스케치는 모든 xApp이 동일한 기능을 공유하기 때문에 앱 변환을 미리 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각형의 사이즈는 소화기를 참조해서 치수를 입력합니다. 이제 판금 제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xDesign을 xSheetMetal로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에 Sheet Metal 탭이 생긴 걸 보니 정상적으로 변환이 됐습니다. Wall feature를 사용해서 스케치한 사각형을 판금 제품으로 변환해줍니다. 두께나 굽힘 반경과 같은 판금 파라미터도 설정해줘야겠죠. 스케치면에서 100mm 정도 떨어진 곳에 판금 제품을 생성할 것이기 때문에 offset 값을 입력해줍니다. 원하는 방향을 정하고 확인을 눌러서 판금 벽면을 생성했습니다. 이제부터 별도의 스케치 없이 생성된 판금 벽면의 모서리를 이용해서 판금 피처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생성된 판금 벽면의 수직한 방향으로 추가 판금 벽을 세우려면 이렇게 원하는 모서리를 선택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생성되는 판금 벽면 사이의 간격도 설정할 수 있고 판금면이 꺾이는 부분의 오프셋 유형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판금 박스 끝부분의 마감을 위해서 모서리를 선택하고 추가적인 판금 벽면을 생성합니다. 지속적으로 스케치를 그리지 않고도 판금 벽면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속도를 상당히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반복적인 기능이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다시 판금 벽면을 선택해서 판금 박스의 도어를 지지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판금 벽면을 생성해 줍니다. 이제 xSheetMetal의 스탬프 기능을 이용해서 판금 박스 양쪽에 louver 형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솔리드웍스로 작성된 파일이 이미 플랫폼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louver 모델을 찾아서 작업 환경에 삽입하겠습니다. 삽입한 파트를 스탬프 형태로 배치하려면 점 스케치를 작성하여 배치할 위치를 선택해줘야 합니다. 판금 박스 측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지정을 하고 점 하나를 그려주겠습니다. 구속 조건을 부여하고 치수를 입력해서 정확한 위치를 지정합니다. 이제 다시 스탬프 기능을 활성화해서 louver 형상을 배치해 보겠습니다. Louver는 공기가 외부로 배출되는 통로이기 때문에 개방면을 선택해 줘야 합니다. 이렇게 배치 위치와 개방면을 선택하고 나면 해당 위치에 미리 보기가 표시됩니다. 파트가 현재 반대 방향이고 수직으로 돌아간 상태이기 때문에 방향과 각도를 조정해서 원하는 형태로 배치를 해줍니다. 작성된 louver의 개수를 늘리고 싶습니다. 판금 패턴 기능을 활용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louver를 추가해줍니다. 박스의 반대편에도 동일하게 louver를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미러 기능을 사용해서 louver를 생성하겠습니다. 미러 기능을 사용하려면 먼저 대칭의 기준이 되는 면을 선택해줘야 합니다. 여기서는 XZ 평면을 선택하면 원하는 위치에 louver를 생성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박스의 본체 부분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는 판금 박스의 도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component를 추가해서 독립적인 파트로 생성을 합니다. 앞서 작성된 박스의 본체의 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선택을 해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도어가 열고 닫히는데 문제가 없도록 본체와의 간격을 1mm 정도 주겠습니다. 위, 아래, 좌우 모두 동일하게 1mm의 여유값을 줘서 도어 사이즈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작성된 사각형 스케치를 1mm 두께의 판금 벽면으로 변환하겠습니다. 여기서 스케치면을 기준으로 판금 두께가 어느 방향으로 생성되게 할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박스 도어의 측면 또한 접어서 마감 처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앞에서 경험했던 방식대로 모서리를 선택해서 판금 벽면을 추가합니다. 돌출시킨 벽면 사이에 틈은 0.2mm 간격을 뒀습니다. 이제 도어의 잠금 손잡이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잠금 손잡이는 새로 작성하지 않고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와서 mate를 통해 위치를 잡아주겠습니다. Mate하는 방식은 아주 간단한데요. 두 개 이상의 개체를 선택하면 바로가기 메뉴가 활성화돼서 원하는 mate를 선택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도어 손잡이의 뒷면과 도어의 앞면을 선택을 해서 일치하도록 mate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도어의 한쪽 면과 도어 손잡이 한쪽 면에 간격 mate를 줘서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도록 했습니다. 이제 숨겨놓은 파트를 다시 보이게 하고 마지막으로 도어의 앞면을 뚫어서 소화기가 바로 보이도록 해주겠습니다.
실제로는 아크릴이나 유리로 막혀 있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xDesign과 xSheetMetal을 교차 활용한 어셈블리 구조의 모델링을 완성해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 개의 role을 가지고 각각의 영역에 맞는 모델링을 수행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다루었던 두 개의 XCAD 외에도 앱을 변환하여 사용할 수 있는 role들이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출금형을 설계할 수 있는 3D Mold Creator라는 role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